9월 4일 수요일 미우세 398화 안내 말씀입니다. 태바님 안내 말씀 전해주세요.
아, 네. 자, 우리 다들 아시는 이원영 교수님.
네, 이원영 교수님, 세계 시민들과 함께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를 반대하는 걷기 대회 하셨죠?
후쿠시, 맞아요.
뉴욕에도 다녀오셨는데 지금 한국에, 태바님 지금 한국에 계시니까
네. 지금 안 그래도 이원영 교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연락을 해주셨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요. 국토학교 제1기 2024 9월 이렇게 프로그램인데 동해안 명승지 그리고 원전 문제의 현장을 찾아서라는 이렇게 주제로 하는 기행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알아야 할 그런 기행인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우리 김진남 박사님께서 그 기행을 하시면서 우리가 또 많은 그 감동을 받고 또 앞으로 나아갈 길이 이렇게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자세한 내용 한번 보세요.
동해안의 명승지도 보지만 원전 문제가 있었던 곳을 다니면서 이 지구 환경 보호 또 원전의 심각성 이런 것까지 같이 공부하는 굉장히 그 참신하면서도 현실성 있는 그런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자세한 내용은 이제 이렇게 포스터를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참가 문의는 여기 이원영 교수님의 전화번호가 이렇게 나오죠?
예, 이원영 교수님의 전화번호는 010-4234-2134.
네.
참가비는 16만 원, 30세 미만은 반액. 어휴, 30세 미만 좋겠네.
<laughs> 네, 이렇게 직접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또 이 기행도 이렇게 보니까 누구나 우리 어린 학생들 수학여행으로 아니면 현장 학습으로도 이렇게 가보면 좋을 법한 그런 기행입니다. 자, 많은,
예, 미주에 계신 분들은 예, 기회를 좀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국 방문하시는 분들 오셔서 이렇게 좋은, <clears throat>
예, 예. 무작정 고국 방면보다 이런 게 낫죠. 뭔가 배울 수 있고 알 수 있고 뜻이 있고 의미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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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우새는 많은 분들의 참여와 소통을 기다립니다. 페이스북 검색창을 통해 미우새를 검색하셔서 좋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청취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